안녕하세요. 맛있고 건강한 채소 요리를 연구하는 채소마술사 이양지입니다. 그동안 한 가지 채소요리 클래스 일 년간 너무 많이 성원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 성원에 보답하고자 이번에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어요. 그 한 가지 채소요리 클래스에서 가장 인기가 많았던 채소가 뭐였냐면요, 양배추와 당근이었어요. 가장 우리가 친숙하게 많이 사용하기 때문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양배추와 당근을 심층 분석해 볼 거예요. 음, 양배추와 당근 고르는 방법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써는 방법 여러 가지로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사 회로 구성을 했는데요. 양배추 두 편, 당근 두 편 이렇게 해서 정말 심도 있게 이 채소를 한번 연구해보고 여러분들도 그 맛을 한번 느껴보셨으면 합니다. 자, 그러면 양배추부터 시작해 볼까요? 자, 양배추입니다. 제가 양배추를 너무 잘생긴 걸 골랐어요. 제 얼굴하고 비교해보세요. 제 얼굴 크기만 하죠. <laughs> 자, 이 양배추 사실은 전 세계에 걸쳐서 어, 흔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채소인 것 같아요. 원산지는요, 지중해 연안, 서아시아 그쪽이 원산지예요. 그래서 요거, 어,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이제 재배되기 시작한 지가 꽤 오래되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사계절 내내 나와요. 양배추 재배하는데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전국에 걸쳐서 사계절에 걸쳐서 나오기 때문에 일 년 내내 쉽게 접할 수 있는 그런 채소 중에 하나예요. 그런데 말이죠, 이 양배추 가장 맛있을 때가 있습니다. 맛있다는 말은 무엇일까요? 저는 맛하고 영양은 같다고 생각을 해요. 맛있다는 것은요, 영양도 듬뿍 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맛과 영양을 효율적으로 섭취할 수 있는 철이 있어요. 양배추는요, 바로 겨울입니다. 추울 때 드셔야지 맛있습니다. 단맛이 응축되어 있거든요. 양배추에 두드러진 효능이 있죠. 뭘까요? 위장에 좋은 거 아시죠? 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위장약의 이름 중에 이 캬베 어찌고저찌고 하는 <laughs> 그런 양배추 이름을 딴 위장약이 있듯이요, 이 양배추의 성분에는 위장을 튼튼하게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위가 안 좋을 때 양배추 즙을 드신다거나 하면 도움이 되죠. 또는 마녀수프, 해독주스 드셔보셨어요? 거기에 꼭 들어가는 채소가 바로 양배추예요. 해독작용도 있고요. 그리고 식물섬유소가 풍부해서 변비 예방에도 좋습니다. 변비 있으신 분들은 양배추 이렇게 김치나 그런 거 발효시켜서 드시면은, 아니면은 양배추 채 썰어서 샐러드해서 드시거나 하면은 도움이 되죠.
좋은 양배추 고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양배추는 한 손으로 이렇게 한번 들어보세요. 들어보시고 중심 부분에 무게중심이 와 있고 묵직하게 느껴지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좀 만져보면은 속에 잎이 꽉 찼구나 하는 게 느껴질 정도로 단단하죠. 그리고 가장 겉잎이 약간 보랏빛 도는 것은 정말 겨울에 나올 때 보랏빛이 돌 수가 있거든요. 그게 아주 좋은 달맛이 가득 든 그런 양배추입니다. 그리고 고르실 때 겉에 잎을 보시고요. 잎맥이 뚜렷하고요. 그 잎맥이 좌우 대칭 바르게 가지런히 된 것이 아주 건강한 양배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양배추는 재배 중에 벌레가 많이 끼는 그런 채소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잔류농약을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잎이 이렇게 겹겹이 있다 보니까 그 잎 사이를 어떻게 씻어야 하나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양배추 세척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만약에 겉잎이 지저분하면은 떼어내셔야 되는데요. 오늘 양배추는 너무 좋아서 떼어낼 게 하나도 없어요. 그대로 사용할게요. 자, 반으로 자르겠습니다. 진짜 이렇게 좋은 양배추는 힘겹게 <laughs> 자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유는 여기 보세요. 아, 정말 기가 막히다. 양배추 이거 너무 좋다. 어머 세상에, 이거 봐. 이렇게 잘생겼니? 어머. 자, 보세요. 이렇게 빡빡하니, 빡빡하니, 이, 이, 보세요. 이파리. 이파리가 이렇게 아주 그냥 꽉 차 있잖아요. 그러니까 칼이 안 들어가죠. 자, 이렇게. 그리고 자, 좌우 대칭 얼마나 잘 돼 있습니까? 심지 있고요. 이렇게 좌우 대칭 이렇게 잘 되어 있죠. 지금 이 철에 드셔야 된다니까요. 이런 양배추는 지금 나와요. 그래서 드셔야 돼요. 이걸 가지고 세척을 해보겠습니다. 자, 내가 이거 사용할 분량을 나눠야 되는데 보통 일 회 분량 사용하실 때 요거 반통 쓰기에는 너무 많죠. 보통 사분의 일 정도 사용하시지 않나요? 그러면 사분의 일로 나눠 볼게요. 자, 사분의 일. 저는 썰 때 되도록이면은요, 이 잎맥 이 부분에 칼을 대지 않도록 조금 합니다. 완벽하게 그렇게 할 수는 없지만은 여기에 이제 물줄기가 여기 흐르거든요. 영양분을 공급하는. 여기에다가 칼을 대버리면 양배추에 안 좋은 맛이 다 배어 나와요. 그래서 칼 대도록 대지 마시고요. 비껴가서, 비켜서.
이렇게 잘라요. 사분의 일 크기로 자른 거는 이제 씻어야 되는데요. 씻는 방법은 이파리를 하나하나 떼서 씻으면은 굉장히 이제 엉망이 되죠. 근데 이제 얘를 이렇게 물을 준비해서 물을 준비하고요. 만약에 유기농 재배가 아닌 것은 식초하고 소주를 오십 대 오십으로 섞은 거를 이렇게 조금 타주시면은요 좋아요. 그러면 잔류농약이 제거가 됩니다. 벌레 같은 것도 다 기 나오고요. 자, 요거를 이렇게 담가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안에 사이사이에 이 물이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자, 오늘은 이거 다 쓸 거라서 같이 넣어볼게요. 넣어서 최소 십오 분, 최소 십오 분간 두셨다가 물에 헹궈서 씻으면 됩니다. 양배추는 여기 심지 있죠? 여기 중심에 요 딱딱한 거, 여기에 생장점이 있어서 이걸 그대로 두고 보관하게 되면 여기가 자꾸 성장을 해요. 커요. 크면서 이 양배추의 잎에 영양성분을 전부 얘가 빨아들여요. 그래서 생장을 하거든요. 그러면 맛이 없어지겠죠, 이파리. 오래 드실 거라면 얘를 제거한 다음에 보관하시는 것이 오랫동안 맛을 좋게 보관하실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 부분, 이 부분을 떼어내고요. 여기에다가 이런 키친타월 물 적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두고 랩을 하셔도 되고요. 비닐봉지에다가 이렇게 해서 되도록 공기에 닿지 않도록 밀착시켜서 냉장고에 보관해 주세요. 추운 걸 좋아하는 채소예요. 냉장고 아니면 뭐 베란다나 집에 추운 곳, 영 도씨 이하 내려가지 않고 서늘한 곳에다가 보관해 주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보관하시고요.
이 부분은 버리는 게 아니에요. 요리할 때 점여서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국물, 여러 가지 밑국물을 우릴 때 넣으시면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단맛이 있어서 굉장히 맛있어요. 버리지 마세요. 아까 물에 담가 놨었죠? 어, 식초와 소주 섞은 거, 그거를 이제 건져서 한번 헹궈 가지고 이렇게 이제 요리를 할 거예요. 자, 일 편에서는 이렇게 양배추 고르는 방법, 효능, 그리고 보관법 알아봤습니다. 다음 주에는 이 양배추의 다양한 써는 방법과 기본 양념해서 맛을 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기대해 주세요.